목소리 잘 들리실까요? 잘 들리시면 1 남겨주세요. 잘 들리시면 숫자 1. 자, 제 얘기 잘 들리시나요, 여러분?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목소리 잘 들리시는지 어쩐지 궁금합니다. 잘 들리시면 숫자 1 남겨주세요. 아, 네. 잘 들리신다고요? 네, 여러분. 혹시 그 상암 주변에 사시는 분들은 정말 엄청난 함성 소리에 와, 제가요 그 월드컵 경기장 쪽에 친구들이 좀 살고 있는데 연락이 왔습니다. 무슨 일이냐? 거기서 이제 우레와 같은 함성 소리가 엄청 크게 들린다. 이게 무슨 일이냐? <clears throat> 여러분, 자, 우선 그 스포일러는 하지 않겠습니다. 그냥 오늘 있었던 중요한 얘기를 빼고 여러분들께 간단하게 이 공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오늘은요, 임영웅 씨에게는 역사적인 순간입니다. 임영웅 씨도 무대 위에 올라와서 이런 얘기했어요. 아, 나에게 이런 날이 올지 몰랐다. 나 진짜 이게 꿈이냐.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상암 월드컵 경기장 축구장입니다. 이 어마어마한 관객석의 파란색의 물결로 1, 2층에 아주 정말 꽉 채워졌어요. 자, 임영웅 씨가 무대에 나오는 순간 팬분들께서 엄청난 함성 소리와 정말 박수 소리를 냈어요. 자, 근데 여러분 어땠는지 아세요? 임영웅 씨가 노래를 처음에 안 부르시는 겁니다. 안 불어요. 안 부르고 그냥 서 있는 거예요. 자, 제가 그때 아, 임영웅 씨가 눈물을 흘리겠구나라는 좀 생각을 했거든요.
한참 시간이 지나고 임영웅 씨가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는데 노래가 끝나고 난 다음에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나 사실 눈물이 날 것 같아서 힘들었어요. 노래를 부르기 전에 축구 경기장을 가득 메운, 1, 2층을 가득 메운 수만 명의 팬들을 보고 임영웅 씨가 엄청나게 울컥한 거예요. 노래를 시작하기 전에 이미 임영웅 씨가 엄청나게 감동을 받았다. 자, 그러니 무대가 어땠습니까, 여러분? 자, 그 모습을 보고 우리 팬분들도 굉장히 뭉클해했고, 자, 임영웅 씨와 영웅시대가 함께 만들어낸 역사적인 순간이다 라는 생각들을 모두 하셨습니다. 자, 그리고요. 이번 이 무대는요, 어땠냐면, <clears throat> 여러분 이 축구장을요, 메워야 되잖아요. 이 엄청나게 큰 축구장이에요. 자, 오늘요, 이 스태프가, 여기에 참석한 스태프들이 이 춤을 추시는 댄서분들만 약 한 120여 명이었습니다, 여러분. 120여 명이 어떤 것도 제외되지 않게 사각으로 서서 그렇게 무대를 꽉 채워줬고, 와, 진짜 또 제가 임영웅 씨가 또 굉장히 공을 많이 들였다라고 생각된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요. 이거는 얘기해도 돼요. 왜냐면 어차피 지금 다 소문났어요. 상암동 일대는. 진짜 상암동 일대는 다 지금 난리가 났을 거예요. 지금 적게는 합정동까지, 합정동, 상수까지 아마 인근에 있는 많은 분들께서 야, 이게 무슨 일이야. 상암 월드컵 경기장 뭐 난리 났어? 왜냐면 여러분, 임영웅 씨가 이 폭죽을요, 하늘을 수놓는 폭죽을 그 노래 초반에 계속 터트리고요. 끝날 때는요, 무슨 불꽃장 잔치를 하는 것처럼 엄청나게 많은 폭죽을 터트리면서 이 하늘이 엄청나게 밝아졌습니다. 그래서 임영웅 씨가 이번에 이 콘서트에 들인 이 어마어마한 물량의 폭죽도 놀라웠고, 또 여러분 이 돈 얘기하기 좀 그렇지만 이 폭죽이요, 한 개당 엄청 비쌉니다. 오늘 공연 보셨어요?
예, 보고 지금 나왔어요.
아이고, 어떠셨어요?
너무 좋았어요.
정말 저는 진짜 너무너무 감동적이었고, 저는 그 다른 공연도 보신 적 있죠?
예. 예?
다른 콘서트 보신 적?
다른 건 안 보고 오늘 이거 처음이에요.
와, 그러면 제대로 보신 거예요. 오늘 공연이 진짜 최고였어요.
예, 너무 좋아요.
진짜 여러분 라이브예요.
너무 좋아요. 이게 뭐 하는 거예요? 엄마야, 나 몰라. <laughs> 하지 마.
<laughs> 자, 오늘 공연 너무 좋았죠?
예, 너무 좋았어요.
네.
예.
어떤 게 가장 좋으셨어요?
아, 다 좋았어요. 난 다음에 또 올 거예요.
다 좋았어. 또 눈물 흘리실 것 같은데?
아, 아깝다.
눈물 흘렸어요.
아까 지금도 눈물 흘리실 것 같은데?
아, 괜찮아요. <laughs> 괜찮아요.
자, 그리고 오늘요 굉장히 긴 시간 동안 임영웅 씨가 무대를 꾸몄는데 이번 무대는요, 여러분, 그 임영웅 씨가 이 몸으로 채우는 춤보다는 이 노래를 많이 불러, 노래를요, 야, 이 성량부터 폐활량이 엄청나게 좋아서 운동을 해가지고 저랑 더블 진행하시는 거예요 지금.
너무 잘했어요. 너무 잘했어요. 네, 맞아.
<laughs> 자, 폐활량은 너무 좋으셔가지고 이 노래를 그냥 끝까지 부르는데 와, 너무 좋았어.
어디로 오라고 그러. 예. 너무 좋았어요. 너무 좋았어요. 예.
그냥 아, 진짜
다음에 임영웅이만 다니고.
임영웅만 다니실 거라고. <laughs> 자, 여러분, 아, 또 무슨 얘기를 해드려야 될까? 이거는 진짜 여러분 제가 정말 입을 다물지 못한 또 사건이 하나 있습니다.
1층으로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진짜 이거는 너무 말씀드리고 싶은데 아, 그냥 왜냐면 내일 공연 보시는 분들께서 아니 이거 스포일러 아니냐 항의하실 수 있어가지고 내일 보시는 분들께 감동을 더 드리기 위해서는 이 얘기를 좀 제가 자제를 하는데 힌트를 하나 드릴게요, 여러분. 힌트를. 자, 임영웅 씨가
아우, 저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라이브 방송 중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임영웅 씨가 어때요? 1층은 다 돌아다니면서 팬들과 교감을 할 수 있습니다. 시선을 마주칠 수 있는 충분한 공간과 장소를 마련을 했는데 상암 월드컵 경기장 2층에 계신 분들은 임영웅 씨와 눈을 마주치거나 스킨십을 하기가 사실상 힘들어요, 여러분. 자, 그래서 임영웅 씨가 엄청난 아이디어를 냈습니다, 여러분. 그 엄청난 그 깜짝 놀랄 만한 그 순간. 자, 내일까지 콘서트가 끝나면 제가 여러분들께 마음 편하게 말씀드릴게요. 그냥 하루만 기다리시면 임영웅 씨가 이번 콘서트를 위해서 우리 팬분들과 교감하기 위해서
언니 오늘 전투복 입고 나가니까. 아까 전에 전투복 했잖아.
우리 팬들과 교감하기 위해서 임영웅 씨가 어떤 서프라이즈를 준비했는지 진짜 놀라운 이 무대를 여러분들께 내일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뭐를? 아, 라이브 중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무대 보고 어떠셨어요?
너무 멋있었어요.
너무 멋있어. 자, 짱짱. 자, <clears throat> 그리고 수많은 폭주, 120여 명의 댄서, 그리고 정말 서프라이즈한 그런 무대, 그리고 잔디밭을 훼손하지 않은 그런 세심한 세트. 자, 그리고 아, 맞다. 임영웅 씨가 또 이번 콘서트가 임영웅 씨에게는 좀 남다른 느낌이었을 것 같아요. 본인이 말로만 꿈꿔왔던 그 꿈이 오늘 현실로 이루어진 겁니다.
현실로 이루어졌는데 정말로 수많은 팬분들께서 이 자리에 함께 하시니까 임영웅 씨가 맨 마지막에는요, 이 모든 팬분들에게 임영웅 씨가 아주 큰 절을 올렸어요. 예, 엄청난 큰 절을 올렸고 너무너무 감사하다, 고맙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무대는요, 임영웅 씨가 굉장히 큰 무대니까 이 모든 팬분들이 골고루 임영웅 씨 얼굴을 볼 수 있도록 이 운동장 사이드에 무대를 만들었잖아요. 자, 이 무대에서 골고루 무대에 섰고요. 그리고 우리 팬분들 잘 볼 수 있게끔 임영웅 씨가 정말 최대한 가까이 가서 팬분들과 교감하고 있었다. 교감했다. 자, 이런 모습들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아니야.
자, 진짜, 그리고, 노래를요, 진짜 엄청 많이 불렀어요, 오늘은. 지난 콘서트에서는 임영웅 씨가 춤 퍼포먼스 위주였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임영웅 씨가 최대한 이 춤보다는 노래를 부르는 거. 그리고, 여러분, 이번 무대에 또 특징이 하나 있었어요. 뭐였냐면, 이번에는 임영웅 씨가 특별한 당부를 했습니다. 여러분, 내일 오시는 분들은 이거 준비하시고 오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뭐냐면, 임영웅 씨가 여러분, 주연에서 시끄럽다 하더라도 이번 무대만큼은 여러분들 신나게 즐겨주세요. 자, 목청껏 제 노래를 따라 불러주세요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진짜 우리 팬분들이 이렇게 노래를 잘하는 거라고는 이번에 처음 알았습니다. 진짜 임영웅 씨가 노래를 부를 때 이게 약간 축구장이기 때문에 돔 느낌이에요. 돔 느낌이라서 소음이 밖으로 나가는 게 아니라 안쪽에서 울려요, 여러분. 그러다 보니까 우리 팬분들께서 노래를 부르는 소리가 이 돔, 이 운동장 안을 가득 메꿨습니다. 엄청나게 많은 목소리가 모아져서 정말 아주 큰 노래를 불렀고요.
그러니까 굿즈 파는 데가 어디?
자, 그리고 저희가 이번에 <laughs> 뭐 하나 성공한 게 있습니다. 저희가 그 매번 콘서트 때마다 실패를 했는데 이번 콘서트에서는 우리 팬분들 센스가 그냥 파도 타기를 했는데 여러분, 진짜 끝에서 끝까지 정말 아주 성공적으로 파도 타기를 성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임영웅 씨가 그걸 보고 굉장히 뿌듯해하고 아주 즐거워했습니다. 자, 이랬다. 아, 네, 너무 부러우시죠? 아, 진짜 혜택받은 많은 분들께서 이번에 공연을 보시고 이 남다른 정말 행복을 아주 크게 <clears throat>
아, 여기 의무실 거기.
느끼셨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그리고 임영웅 씨가 오늘 그 앙코르 무대까지 굉장히 많은 노래들을 준비해와서 저는 진짜 그 막판에 저는 제가 자리에 일어나서 막 춤을 췄거든요. 제가 임영웅 씨 콘서트를 본 이래로 역대로 가장 즐거웠고 가장 행복했던 공연이었고 볼거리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진짜로 단 1분도 지루하지 않았습니다. 진짜 볼거리가 너무 많았어요. 이 엄청난 이 스타디움을 가득 채운 우리 팬분들이 이 응원봉만 흔들어도요. 응원봉만 흔들어도 엄청난 장관이었습니다, 여러분. 엄청난 장관. 자, 임영웅 씨의 정말 깜짝 놀란, 아, 맞다. 그것도 공개했습니다, 여러분. 임영웅 씨가 이 온기 있죠. 이 온기에 그 뮤직비디오 이 버전을 좀 더 길게 해서 보여줬습니다. 보여줬고요. 자, 근데 이게 전편은 아닙니다. 이게 임영웅 씨가 그러는데 이게 30분짜리래요. 30분짜리라서 자, 임영웅 씨가 이거를 다 보여주지 못하고 이 전편은 다른 곳을 통해서 공개를 한다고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저희가 이 온기의 뮤직비디오를 좀 더 길게 보면서 자, 우리 팬분들께서 빵빵 터지는 그런 웃음의 코드도 이 안에 있었습니다, 여러분. 자, 굉장히 저뿐만 아니라 많은 팬분들께서 기뻐하고 환호하는 그런 무대였고요. 그리고 제 앞, 그리고 제 뒤에서 눈물을 흘리시는 분들이 꽤나 많았습니다. 눈물을 흘리시는 분들이 꽤나 많았다. 자, 그리고 오늘요. 오늘 콘서트 전에 정말 많은 분들께서 8시부터 오셔서 이 어마어마한 상암 월드컵 스타디움을 이 주변을 가득 메우셨습니다. 그런데 <laughs> 여러분, 이 공연 티켓이 있는 분들의 지분이 약 한 30%? 40%라면요. 그냥 임영웅 씨의 이런 콘서트를 그냥 즐기기 위해서, 이 팬들과 교감하기 위해서 그냥 오시는 소위 말하는 겉돌족 분들이 정말 많으셨거든요. 자, 그런 분들도 임영웅 씨가 준비해 놓은 이렇게 여러 잔치를 함께 즐기셨습니다. 자, 그래서 굉장히 많은 것들이 마련되어 있었고 또 함께 즐길 수 있었던 그런 콘서트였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임영웅 씨가 <clears throat> 이런 당부를 했어요. 자, 이 콘서트 끝날 무렵에 만약에 몸이 불편하신 분들이 있다면, 자, 그분들은 조금도 지체하지 말고 주변에 있는 요원들에게 말해달라. 건강이 가장 중요한 거 아니겠느냐. 이렇게 팬분들의 걱정 그리고 건강을 했습니다. 건강을 걱정했습니다. 자, 그런데 뭐 이번 콘서트 굉장히 많은 분들이 오셔서 뭐 불미스러운 일도 있을 수 있지만 아주 질서정연하게 아주 오늘 무대를 임영웅 씨와 영웅시대가 함께 아름답게 만들어줘서 정말 행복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지금요. 자, 콘서트가 끝나고 우리 많은 팬분들께서 공연장에서 <clears throat> 나오시는 모습들이에요. 자, 오늘 임영웅 씨가 앵콜곡도 많이 불러줬어요. 많이 불러줬고 정말로 <laughs> 밖에 있었던 사람들이 이 엄청난 환호성과 폭죽에 진짜 무슨 막 엄청난 큰일이 있냐 막 이렇게 깜짝 <laughs> 놀랬다. <laughs> 자, 그런 순간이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clears throat> 내일 또 마지막 공연이 있잖아요. 임영웅 씨가 이번 공연을 진짜 오랫동안 준비하셨다고 이야기했거든요. 정말로 이 브라운관 있잖아요. 모니터도 정말 정말 어마어마한 모니터를 여기저기 배치를 했습니다. 여기저기 배치해서 우리 팬분들께서 이 임영웅 씨의 정말 이 숨구멍까지 다 볼 수 있게끔 이렇게 해상도 좋고 좋은 그런 화질의 모니터를 많이 준비했다. 자, 그래서 우리 팬분들께서 정말 너무너무 행복한 공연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지금은요, 이렇게 공연이 끝나고 많은 팬분들께서 귀가하시는 이천 영웅시대가 지금 귀가를 준비 중이십니다. 자, 우리 이천 영웅시대, 저 오늘 공연 어떠셨어요?
너무 좋았어요.
너무너무 행복했죠?
너무 행복하고 사랑스럽고.
지금 전에 콘서트 보신 적 있죠?
네, 올큰했어요.
전에. 근데 올콘 하셨어요?
네.
그러면 이번 콘서트하고 지난번 콘서트하고 좀 뭔가 다르지 않았어요?
너무 옷 색깔도 너무 좋고, 그리고 너무 감동을 줬어요. 스케일이 완전히 예.
대박이에요.
웅장함이 대박이었고 스케일이 대박이었고.
대규장했어요. 대규장했어요.
그렇죠, 맞죠?
자, 어떤 점이 그렇게 뭉클하셨어요? 큰절했을 때? 큰절했을 때?
큰절할 때 하고 처음에 올라와서 너무 감격스러워서 저기 미처 시작을 못했다고.
그거를 캐치하셨어요?
네.
저도요. 딱 보는데
그래갖고 나도 뭉클하고, 그리고 또,
처음에 시작하는데 저도 제가 울 것 같다고 했더니 사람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맞잖아. 그죠? 아,
그 약간 처음에는 떨렸어요.
그쵸?
예.
그러니까 임영웅 씨가 딱 들어와서 딱 서가지고 이렇게 얼음 돼가지고 눈으로 이렇게 다 둘러보는 거예요.
예.
이렇게 전체를 다.
영웅시대 2000.
그래서 그때 눈물을 흘리실 뻔했다, 같이. 맞죠?
울었어요.
아, 그리고 노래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
오늘 노래도 잘했지만 무대 장치면 너무 장난 아니에요.
노래를 노래를 무대 스케일이 지금 우리가 스포일러라서 다 말할 수는 없는데 진짜 그거 깜짝 놀랐죠. 임영웅 씨가 이렇게 2층 팬들을 위해서 준비한 서프라이즈 있었잖아. 아, 말하지 마. 말하면 안 돼요. 말하면 안 돼.
그래 맞아.
말하면 안 돼.
2층 사람 잘 보이게끔.
2층 사람들 잘 보게끔.
잘 보이게끔 해.
자기도 무서우면서.
무섭대.
저 얼마나 걱정되는지 알아요? 떨어질까봐? 어머!
스포하면 안 되는데.
스포하면 안 된다. 아, 맞다. 얘 말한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가까이 보기 위해서.
가까이 보기 위해서.
또 보면서 또 마음이 더 뭉클한 거는 또 얼마나 우리를 기다리게 할까. 너무 기다림. 기다리고 기다림. 앞날이 너무 또 설레.
아, 내일 공연 보러 오시는 분 또 있으세요?
내일 와요.
아, 너무너무 좋으시겠다. 자, 우리 지금 난리가 났어요. 채팅방이 아주 난리가 났어요. 지금 5,000명 넘게 들어오셔가지고 지금 궁금해가지고 막 죽어 막. 자, 정말 선택받으신 분들이십니다.
나 구독자예요.
아, 감사합니다.
저도 구독자예요. 맨날 보고 있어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떻게 진짜 똑부러지게 잘하시는데. 1시에도 봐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자, 우리 이천 영웅시대 너무 감사합니다. 건행, 내일 봬요. 건행. 자, 임영웅 씨의 역사적인 콘서트를 함께 하신 우리 이천 영웅시대 분들과 대화를 나눴습니다. 건행, 잘들 들어가세요. 자, 이천 영웅시대 아주 질서정연하게 귀가를 준비 중이시고요. <clears throat> 자, 아까 말씀 어떤 팬분께서 얘기하셨잖아요. <laughs> 너무 울컥했다고. 아마 내일은 또 마지막 공연이잖아요. 첫날은 약간 긴장해서 보여주지 못했던 많은 모습들을 내일은 임영웅 씨가 진짜 그냥 모든 에너지와 땀을 다 쏟아서 보여줄 거예요. 보여주고 우리 팬분들과 함께하는 무대, 아름다운 무대를 만들어낼 겁니다. 오늘 공연 어떻게 보셨어요?
재밌게 잘 봤습니다.
너무 감동적이었죠.
네.
아우, 이 너무 예쁜데 깜빡. <laughs> 자, 오늘 공연 너무 감사드립니다. 내일도 보세요.
네.
아, 네. 내일 뵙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의무실까지 완벽하게 마련해 놓고요. 자, 여러분들께 이제 내일 공연이 끝나면은 자, 여러분들께 임영웅 씨의 이런 특별한 스페셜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여러분들께 소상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말할 수 없다. 자, 외부에 공개된 이야기들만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자, 오늘 진짜 어디서 이렇게 임영웅
아직도?
어머, 아직 안 가셨어요?
씨 팬들이, 아, 라이브 중입니다. 가세요. 자, 어디서 임영웅 씨 팬들이 이렇게 모였는지 임영웅 씨가 처음에 이런 얘기 하더라고요. 아니, 여러분 전부 다 제 팬 맞으세요? 아니, 어떻게 이 많은 좌석을 다 채우셨어요? 자, 여러분들께서 사돈의 8촌까지 다 모시고 온 거 아니에요? 자, 이렇게 얘기했는데 팬분들께서 아니다. 자, 아니고 우리는 다 임영웅 팬이다. 이렇게 임영웅 씨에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임영웅 씨하고 티키타카도 너무너무 재밌었던 그런 공연이었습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아, 어디요? 저쪽에. 자, 여러분, 네, 저 내일도 갑니다. 내일 또 오후에 또 다 보지 못했던 분들 또 만나뵐 거고요. 내일 무대도 직접 공연을 볼 예정입니다. 근데 사실은 좀 안타까운 게, 임영웅 씨가 정말 많은 준비를 했는데 이런 무대가 단 두 번밖에 없다는 것이 좀 아쉽기는 해요. 네. 좀 더 길게 해서 많은 팬분들께서 다 보시는 건 어떨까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했거든요. 자, 자, 그리고 이번에 진짜 부부끼리도 많이 오셨더라고요. 가족 단위도 많이 오셨고, 네, 많이들 오셨습니다. 아, 겉돌이 하고 오신 분도 계시군요. 아니. 자, 여러분 <clears throat> 공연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내일은요, 여러분. 아우, 임영웅 씨의 뭐 인성이야 뭐 말할 것도 없고요, 여러분. 자, 이렇게 저도 퇴근을 하고 있습니다. 네, 많은 분들께서 자, 지금 좀 시간이 늦어가지고 제가 웬만하면은 지나가시는 분들 붙들고 좀 말씀을 나눠보는데 조금 많이 늦은 것 같아요. 많이 늦어가지고. 자, 여러분들 내일 오시는 분들 있죠? 자, 내일 오시는 분들은 내일 반갑게 저랑 인사하고요. 자, 오늘도 제가 오후 방송부터 지금 저녁 방송까지 열심히 열심히 방송을 했습니다, 여러분. 자, 제 얼굴보다 이거 보여드려야 되겠다.
하라고요? 내부요?
자, 이렇게 우리 팬분들께서 지금 퇴근 중이십니다. 야, 진짜 어떻게 이 3시간 가까운 무대를 초대 가수 하나 없이 임영웅 씨가 이렇게 공연을 할 수 있는지, 이 많은 분들께서는 임영웅 씨 축구하다가 다칠 수 있다라고 걱정하시는데, 아, 축구를 해서 기본 체력이 너무 좋습니다. 폐활량도 너무 좋고요. 자, 그리고 또 내일 오면은 아주 귀여운 임영웅 씨의 캐릭터도 여러분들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여러분, 자, 오늘 방송은요 여기까지 마치고 저기 우리 팬분들 돌아가시는 길 좀 여러분들께 좀 보여드릴게요. 자, 우리 팬분들 귀가하는 모습. 자, 아직까지도 이 흥을 이 콘서트를 보시고 난 다음에 여운이 가시지 않았는지 이 밖에 부분 있죠, 여러분. 여기 저기 잔디 부분 보이시나요? 저기도 팬분들께서 앉아 계셔요. <laughs> 자, 저쪽에는 포토존 같습니다, 여러분. 저쪽에는 포토존이고 여기 335 굉장히 많은 팬분들께서 지금 서 계십니다. 네, 여러분들, 자, 오늘 너무 방송 감사하고요. <laughs> 자, 방송 감사하고, 자, 내일, 안녕하세요. 백은영 골든타임입니다.
네, 어머 안녕하세요. 나도
모르시는 것 같은데.
저는 잘 모르겠어요.
<laughs> 네, 백은영입니다.
반가워요. 네.
<laughs> 오늘, 네.
네, 유튜브 봐요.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지금 목소리가.
백은영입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어휴.
아, 감사합니다.
너무 자세히 잘 올려주셔서 잘 보고 있어요.
아유. 아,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자, 여러분 사랑합니다. 건행 오늘 방송 마칠게요. 내일 봐요.